안녕하세요. 기능의학하는 피부과전문의 신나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잔뜩 꺼내놨죠? 이게 왜 나와 있는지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요즘에 환자분들을 보다가 아, 이런 내용은 조금 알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그래도 조금 덜 질문을 하시는데요. 이맘때쯤 되면 이렇게 덥고 햇빛이 많아지고 뭐 야외 활동을 많이 하시고 이런 철이 되시면 항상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원장님, 그런데 이런 여름에 피부과 치료해도 돼요? 여름에 기미 치료해도 돼요? 레이저 해도 돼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요. 어, 이런 궁금증들은 어디서 나오셨을까? 제가 레지던트 전공의를 할 때쯤에는 이런 다양한 종류의 레이저가 없었어요. 또 제가 이런 얘기하면 원장님 나이가 어느 정도 되실까 이런 <laughs> 생각하지 마시고 전 항상 이십팔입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몇십 년 전만 해도 이런 다양한 종류의 치료들이 별로 없고요. 다 ablation이라는 걸 했었어요. 쉽게 말하면 피부의 표피층과 상부 진피층을 다 날려서 그게 레이저건 화학박피건 그거를 다 제거를 해서 중간 진피층 이하에서부터 새로운 살이 차오르게 하는, 쉽게 생각하시면 저희 화상 같은 거 입거나 살짝 다치면 중간에 살짝 붉은 살이 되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새살로 차오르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방법을 이용한 치료들만 했었어요. 그때는 피부를 굉장히 자외선으로부터 잘 보호해줘야 될 뿐만 아니라 외부적인 어떤 손상에 굉장히 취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다 밀봉하는 드레싱도 해야 됐고 햇볕도 차단해야 됐고 이랬던 상황이 있긴 있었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특히 저희 병원 같이 그렇게 피부를 날리는 치료를 별로 하지 않는 병원에서는 여름에도 그런 치료를 하시는 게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 피부가 어떤 이유에서든지 너무 예민한 상태이거나 잘못된 피부 습관, 피부 세안 습관이나 이런 게 있으셔서 장벽 기능이 좀 깨져 계신 분들은 여름철이건 겨울철이건 너무 과한 치료나 레이저 치료는 피부 장벽이 조금 회복된 다음에 하는 게 좋습니다. 그건 단지 여름철이라서가 아니라 언제든지 그런 조건들이 필요하고요. 저는 오히려 저희 환자분들한테 여름에 더 적극적으로 피부과에 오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요. 여름에 우리가 훨씬 더 많은 자외선에 노출이 되고 외부로도 많이 나가기 때문에 피부에는 훨씬 더 손상이 많이 올 수 있고 피부에 산화 스트레스를 더 많이 주게 돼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모든 치료 과정이 전처치 과정이나 후처치 과정에 산화 스트레스를 좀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되는 치료들이랑 피부 장벽 기능을 향상시키는 치료를 같이 하기 때문에 오히려 피부를 와서 치료를 받으시면 야외 활동을 하시거나 골프를 치시거나 해변가에 가시나 이럴 때 피부가 스스로 그런 자외선에 노출됐을 때 이겨내는 힘이 늘어난다고 볼 수 있죠. 더군다나 잘 아시는 것처럼 저는 피부기능학적인 관점을 같이 접목하고 있기 때문에 오시면 항상 피부 장벽을 건강하게 하는데 필요한 어떤 영양소나 자율신경계의 불균형이나 호르몬의 불균형이나 이런 거를 같이 찾아서 면역계의 불균형도 회복을 시켜드리고 장벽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도 보충을 권해드리기 때문에 오히려 여름철일수록 더 병원에 자주 오시는 걸 저는 종종 권해드립니다. 특별히 골프 나가시거나 해외여행, 특히 해변가 같은 데로 가시거나 이런 분들은 꼭 전후에 오셔서 면역계도 조금 봐드리고 피부 장벽도 봐드리고 이런 치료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이 저희가 이제 피부 전처치나 후처치 이런 데 주로 쓰는 거죠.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저는 비타민씨라고 생각해요. 여름철에 더 중요한 이유는 자외선의 노출이 많기 때문에 비타민씨가 항산화 시스템의 일 번인 건 아시죠? 그래서 항산화 기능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경구 보용도 필요하시고 또 바르는 것도 필요하시게 되고 저희 치료 중에도 비타민씨를 쓰게 되죠. 그리고 저는 요즘에 사랑하는 이 플라즈마 치료랑 엑소좀 치료를 같이 많이 합니다. 엑소좀은 그거 자체로도 피부 자체가 재생력을 잘 유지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고요. 그거를 잘 침투시키게 도와주는 이 플라즈마 이온토, 엠아이엠 터치를 같이 하는데 그 자체로도 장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기능이 있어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tranexamic acid serum이라는 게 있어요. Tranexamic acid는 트라넥산산, 그래서 아마 경구로 기미 치료하시는 분들 중에 복용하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 그거를 저희는 솔루션으로 치료 중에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하는 치료뿐만이 아니라 댁에서나 평소 일상생활에서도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복용하시는 거, 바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 sun protection이죠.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저희 옛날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되고, sunscreen 사용 잘 하시고 선블락 크림, 여름에는 저는 이렇게 유브이 block을 할 수 있는 에스피에프가 들어있는 피에이도 들어있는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는 비비크림도 같이 쓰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름철이라고 피부과를 피하시는 게 아니라 여름철에 더 자주 오셔야 된다고 보고요. 특히 뭔가 피부가 사인을 보낼 때 휴가를 갔다 왔는데 뭔가 피부에 문제가 생기면 약국 가서 대충 바르고 안 나와서 오시면 오래 걸리고 진단하는 데도 좀 어렵거든요. 그냥 가까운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 계신 병원에 내원하시면 됩니다. 여름철에 더 열심히 피부과 치료를 하세요 하는데 딱 두 가지 고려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부과 전문 선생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그래야 환자분의 피부 상태를 잘 파악해서 정말 필요한 치료를 해주실 수 있고요. 특히 내 피부를 꾸준히 봐오신 선생님을 만나시는 게 중요해요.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을 피부과 주치로 한 분을 정하셔서 꾸준히 그 선생님에게 피부에 맞는 화장품 처방도 받으시고 피부 치료도 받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요, 과유불급이죠. 아무리 좋은 레이저 치료라고 해도 내 피부에 맞지 않게 너무 과한 거를 자주 하는 것은 별로 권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오늘은요, 여름철에 환자분들이 저에게 많이 질문하는 것들에 대해서 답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진료실 안에서도 대충 말씀은 드리지만 또 이렇게 자세하게는 말씀 못 드려서 오늘 말씀을 한번 드려봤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가 보내는 신호를 잘 파악하시고 그 신호를 잘 봐주실 수 있는 피부과 전문의 주치의 선생님을 만나셔서 여름철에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피부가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키능의학 채널이 도와드립니다.